메디블록의 대표 맡고 있는 이은솔이고요. 저는 한양대 의대를 졸업을 했고 아산병원에서 인턴, 그 다음에 영상의학과 전공의를 했습니다. 그렇게 전문의가 된 후에 공보의 삼 년 하고, 그리고 바로 저희 메디블록이라는 회사를 창업을 했거든요. 이천십칠 년에 이제 창업을 하고 지금 만 육 년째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, 혼자서 창업을 한 건 아니고 다른 친구인 고우균 대표랑 창업을 해가지고 두 명이서 같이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메디블록은 개인, 환자랑 의료기관을 잇는, 온라인으로 잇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환자는 저희 메디패스라는 앱이 있거든요. 그 앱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상급종합병원, 또 종합병원, 의원들까지 다 한 앱으로 연결이 되고, 그거를 통해서 뭐 병원 예약이나 어떤 편리한 기능도 이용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진료본 내역의 일부를 가져와서 그걸로 건강관리도 할 수 있는 이런, 어떻게 보면 요즘 말하는 뭐 슈퍼앱, 의료용 슈퍼앱을 꿈꾸는 그런 앱이 이제 메디패스 앱이고, 제가 이제 의대생이 된 다음에 사실 다른 아르바이트도 많이 했어요. 저는 뭐 넥슨이나 아니면 뭐 도전하는 사람들 막 이런 IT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스타트업이 어떤 거고 회사에서 일한다는 게 어떤 건지 이런 거를 좀 경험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부터 막연하게 나중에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. 레지던트 생활을 하면서도 저는 막연하게 나중에 뭐 의료기기 회사, 저는 영상의학과니까 뭐 지멘스나 필립스 같은 이런 회사에서 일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공보의 때는 본격적으로 그 후에 진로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니까, 그때 모바일이 엄청 뜬 다음이었으니까 어떤 환자를 위한 모바일 서비스를 만들고 싶고 이런 게 제일 하고 싶었던 거였거든요. 근데 그런 걸 할 수 있는 회사가 별로 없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회사를 만들자. 결국에는 좀 그렇게 도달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웬만하면 창업을 추천하진 않아요. 자기가 진짜 너무 하고 싶은 게 있고 뜻이 분명하고 그런 사람은 말려도 하거든요. 어, 그렇지 않은 한은 추천은 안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사실 생각보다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했던 어떤 것들보다 지금 사업하는 것 자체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제일 많은 것 같거든요. 시간적으로 쓰는 거는 뭐 병원에서 인턴을 있을 때나 또 레지던트 때 당직을 많이 서던 연차 이럴 때가 시간을 훨씬 많이 쏟고 공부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지금은 이제 제가 모든 걸 책임을 지고 해야 되고, 그리고 하다 보면 안 좋은 이벤트도 많이 터지거든요. 그럼 그런 것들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, 근데 그걸 결국 제가 해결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어서 저는 창업한 거를 솔직하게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제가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. 다만 창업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여러 가지 실패도 많이 겪고 또 이제 좋은 일도 많이 있었는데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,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좀 더 잘했을 텐데 이런 것들은 좀 있기는 하지만, 어, 창업한 것 자체는 다시 태어나도 난 할 게 이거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처음에 저랑 뭐 고우균 대표랑 같이 창업할 때 하고 싶은 목표가 있고 이루고 싶은 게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이제 이뤄나갈 때도 있는데, 그보다는 이제 사람들이 같이 목표에 얼라인이 되고 어, 같은 생각을 하고 어, 달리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, 아, 창업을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거를 많이 고려한 게 사실이거든요. 뭐 예를 들어 부모님이라든지 제가 의사가 되고 뭐 대학병원에서 교수를 한다든지 개업을 한다든지 이런 걸 더 원하셨었고, 근데 사업을 한다니까 당연히 반대 아닌 반대도 하셨고 막 그랬었는데, 그래서 저는 그 슬라이드를 만들고 부모님 앞에서 처음 아이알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나 이런 거 할 거야 이런 설명을 많이 드렸었고, 그리고 아, 부모님 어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? 라고 했을 때 아, 창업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일반적으로는 전문의까지 하고 병원에 대한 경험을 그래도 어느 정도 쌓아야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전문가로서 이제 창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병원 생활을 하시면서 경험을 좀 하시겠지만, 의학을 전공했다라는 것만으로는 사실 난 아는 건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지식이 있을 뿐인데, 실제로 이제 인턴과 레지던트 과정을 하고 또 그 후에 과-, 어, 병원 생활을 하면서 이쪽 시스템을 이해를 하고, 어, 실제로 이 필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알게 되는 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막 교수님들은 보통 어떤 생각을 하고 학회에서는 뭐 어떤 발표가 이루어지고 왜 학회가 돌아가고 또 뭐 의사회는 어떤 식으로 조직이 되고 의사회에 있는 뭐 전문의들이나 아니면 일반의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사실 저희 회사 비즈니스의 어떤 하나의 밑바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의대생 또는 뭐 의대만 졸업해서는 그런 경험을 얻기가 쉽지 않아서 그분들하고 뭔가 대화할 때 눈높이 맞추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강점이 충분하지 않은 이 우리 도메인 전문가로서의 강점이 충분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, 전문의까지 하고 또 이 의료인 사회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히 높아졌을 때 창업하는 게 그래도 훨씬 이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저는 이제 의대 다닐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T 회사에서 알바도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뭐 생화학 교실, 막 그리고 의공학 교실 이런 데 방학 때 가서 어 뭐 연구실에 있어 보고, 또 이제 병원도 저희 모교 병원 말고도 뭐 아산병원이나 용산에 있는 미군기지 병원, 또 존스홉킨스 병원 이런 데도 실습을 돌아보고 해봤어요. 그런 이유로 한 게 다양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였거든요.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하게 될지 모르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의대생으로만 있고 병원 안에서만 있으면 경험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내가 뭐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뭐를 하는 게 나랑 잘 맞을지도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그 경험을 넓히고 싶었던 게 가장 컸고, 그렇게 해서 경험이 넓혀지다 보니까 어 세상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해보면 재밌을 수 있겠네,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었고, 그런 게 결국에는 이어지고 이어져서 창업으로 이어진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, 뭐 방학 때 여러 가지들 경험도 하시잖아요. 저도 뭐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다른 여러 가지 기회를 살려가지고 어, 평소에 내가 하기 힘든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런 걸 해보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학교 다닐 때는 사실 학업에 굉장히 충실한 게 필요한 것 같고, 그게 왜냐면 내가 나중에 전문가로서 얘기를 할 때 나는 근데 학업은 별로 열심히 하지 않았고 또는 뭐 인턴 레지던트 생활도 별로 열심히 하지 않았어. 그랬을 때 나보다 이거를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버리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쪽에 전문가가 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의대생 시절에는 어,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사실 좋은 성적을 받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과 이런 것들을 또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해야 된다 생각하고, 인턴 레지던트도 특히 우리 쪽 사회가 그렇잖아요. 열심히 한 사람들에 대해서 훨씬 인정해주고 이런 분위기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내가 앞으로의 일을 좀 해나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.